오늘 이거 이 방송한다 그러니까 며칠 전에 이틀 전에 이게 승우 아빠님하고 합방하실 때마다 이게 길었거든요.
예.
아이고 이게 땡길 때 약간 느낌이 미안하네.
잠깐만.
아니 그게 예.
이게 뭐야 진짜.
맛상무랑 밥굽남님 알겠는데 옆에 두 분이에요.
네. 아. <laughs>
안녕하세요, 신임 유튜버 애주가TV 참피디라고 합니다. 아, 저 모르시겠어요?
삼형제가 드디어 만나셨구나. 아, 고맙습니다.
아, 근데 잠깐만요.
고맙습니다.
이분의 약간 정신세계가 특이한 게 죄송합니다.
네.
6,720원.
아, 육주비.
여기가 보니까
아, 여기 육주비 후원입니다.
아, 형님 모르시는구나.
아.
미안해.
아,
아.
채널 구독이 안 돼 있어.
아. <laughs>
우리 참맛탱은 이제 시즌 1을 마치고 시즌 2를 시작을 했어요.
네.
그런데 본격 아재들의 그 힐링 방송 그리고 수렵 방송이잖아요.
네네.
오늘 이거 잡은 거예요.
네네.
이거 참피디님 잡은 거고 우리 잡은 건데, 아, 약간 이거 비즈니스적인 얘기인데 굽남님이 드디어 우리 패밀리가 됐습니다.
오늘 참피디님이 낚시 다 캐리해서. 아, 예.
그리고 우리 참맛탱이 이제 채널 분리한 다음에 6,000명이 됐는데 우리
해버리죠.
룰루루룰루.
급코인 좀 탈라고.
아, 예.
급트코인.
예, 급트코인 좀 탈라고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요 두 분이 그 참맛탱 채널을 하시잖아요. 6천 다리에서 지금 머물고 있다 해서 유튜브를 배우러 오셨대요.
아,
자, 이렇게 된 김에 혹시나 참맛탱 채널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유튜브 시작하시는 분들이에요.
두루와.
잘 모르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구독과 좋아요, 그 알림 설정 전체로 딱 해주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에요.
네, 저 진짜 유튜브 배우려고 왔어요.
예, 예, 유튜브 배우려고 왔으니까 그 참맛탱 그 참 안 되더라고.
키워주세요. 키워주세요. 예.
예, 잘 안 돼요.
잘 안 돼. 조회수가 세 자리예요.
기본으로 드론 띄우고 100만 원짜리 배 띄워.
근데 저게 안 돼. 구독이 안 돼요. 구독이 왜 안 이어지는 것 같아요?
노잼이니까.
노잼이 <laughs>
<laughs>
저기 합니다.
얼굴이 잘 안 보인대요. 좀 뒤로 좀 이렇게 좀 하네요.
예.
아니, 밥맛 떨어지니까.
<laughs> 아.
<laughs> 여기 두 번째 왔다고 되게 낯설지 않은데 저번에 막 댓글이 너무 반응이 좋았어.
네.
베스트 댓글이 뭐였냐면은 과거시험 보러 가는 선비가 산적한테 붙잡혀서 감금하려 그랬는데 이 주둥아리가 좋아가지고 친해진 친구 같다.
자, 오늘 메뉴는 오늘 송어축제 가서 오늘 참피디님께서 낚시 1등 하셨어요.
네. 그죠.
우리 맛상무님이랑 저랑 이제 벌칙도 좀 하고 이랬는데 자세한 스포는 재미없으니까 나중에 참맛탱 채널 구독과 좋아요,
네. 아, 일단은 한잔 합시다.
잠깐만, 잠깐만.
알림 설정 하시고.
한잔 합시다!
잠깐만, 저기서.
가슴을 태운 것처럼 눈물을 메운 것처럼
자, 한잔하고 시작합시다.
아, 두루와.
잔찼다 아이가!
아, 이거구나.
아, 형님 이거 마지막에 털어넣는 거 너무 좋았어요.
아, 그치. 아, 맛상무님 홍조 귀엽다고. 뿌잉뿌잉. <laughs>
40, 48 해가지고 저희가 128살이에요.
네네네.
예.
야, 잠깐만, 잠깐만. 한 살을 낮추는 건 이해하겠는데 한 살을 높이지 마. 47이야.
아, 만으로 48 아닙니까?
야, 저씨.
요 참맛탱 저기 촬영을 하고 이제 2차 개념, 뒤풀이 개념으로 이렇게
뒤풀이, 뒤풀이. 야, 이거 우리가 잡은 겁니다.
잡아서 구워서 이렇게.
예.
잠깐만, 두목님이랑 두령님이랑 붙으면 누가 이기냐 그러는데 우선은 술로 제가 집니다. 그리고 우리 저기 두령님 저기 하셨잖아. 유도인 아니었어요?
아 예전에 그 기억도 안 날 때.
아, 그러고 보니까 유도한 사람이 두 명이야.
아, 저는 구매 유도.
예. 막 구매율도 다 인정.
방송에서 나오는 드립은 <laughs> 10분의 1도 안 나오는 거야. 웬 생드립 개드립이 막 난무를 하는데 대단해. 정신이 혼미해.
아,
정신이 혼미해. <laughs>
제 머리 갖고 얘기하시는데 외모 지적 좀 그만해 주시면 안 돼요? <laughs> 매생이 컷이라고 요즘 2027년.
가족분들한테 정말 감사해야 돼요.
아, 감사해야 돼요?
예, 감사해야 돼요.
아, 그쵸.
집에서 막 이런 거 쓰고 방송하고
꼭 그래야만 속이 후련한다! 상무형은 나가 있어.
고맙다. 지금 눈물 나는데 왜 눈물 나냐면 웃겨서 눈물 나고 여기 <laughs> 배워서 눈물 나고.
연기에 눈물 나고.
아, 미치겠네 진짜.
<laughs> 참, 참, 참.
들어와. 담고!
아, 담가 봐라.
담거라!
이거 회가 얼었네요.
아, 나 한 입 줘봐. 아, 괜찮아, 괜찮아.
회가 얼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난 이거 먹을래? 이게 제일 맛있다.
참피디님 좀 말려줘요. <laughs>
아, 진짜 맛있네.
왜 참피디님이 112만 유튜버인 줄 알았어요. 관종의 끝판왕이네. 와, 이런 상황에 이 시선이 일로 안 갈 수가 없어. 내가 시청자라도 글로 보겠어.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안 돼. 이걸 써야 돼.
귀여워.
아, 바꾸자고?
아, 이거 써줘야죠. 아, 이걸 써야 진짜죠.
아, 그거 쓴다고?
<clears throat> 근데 제가 머리가 좀 큰가 봐요.
아이, 이쁘다.
아니 이게 이쁜 게 아니고 멋있네. 감으셨어요 한번 머리? 이거?
아니요, 그거 이제 버릴 거예요.
사랑했던 너를 잊지 못해. 요거 이제 제가 이제 너무 또
아, 사실 나도 써보고 싶었어.
아, 진짜요?
<laughs> 앞에 뭐가 좀 산란해. 약간 뭐 땅에서 뭐 주워 먹어야 될 것 같고 이런 느낌이야.
아, 그렇죠, 그렇죠.
응. 잠깐만, 잠깐만. 머리카락이 들어. 이 스튜디오는 딱 나와보니까 목소리가 커지고 텐션이 올라가고 춥잖아. 추우니까 또 술도 막 들어가고.
아, 예, 추니까. 예, 술도 먹고, 예.
에이, 너무 좋아.
말을 크게 해도 뭐 들을 사람도 없고 혼자 메아리 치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만 원씩이나 싸주시는데.
자, 거기 안 돼님, 거기 안 돼.
네.
리액션 해야. 빨리 나오세요, 리액션하게.
감사합니다.
어디, 뭐,
뭐에서 twerking 해야 돼?
아, 빨리 우리 twerking 해야죠.
Twerking?
네. 우리
아, twerking 좀
이렇게.
지금 50만 8만 유튜버 지금 참맛탱 6천 명인데 지금
잘하시다.
아, 그러니까 6,000명인데,
야, 비켜봐.
앉아있을 수 있습니까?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우리 운영자가 대신 사과를 하네.
<laughs>
호딱이 노인 딱지라는데 어떡할 거야.
내가 이거 방송 전에
네.
네.
우리 와이프한테 전화해가지고
네.
네네네.
밥굽남님 채널에서 방송한다고
네.
아!
그랬는데 괜히 했다.
네. 오늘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너무 재밌어요, 제가. 아, 너무 행복합니다. 아.
추워요. 추워요.
그렇죠. 인생 쉬운 게 없어요. 이 정도로 인생이 추워.
방구석에서 뜨끈한 데서 하다가 여기 오니까 추워요.
많아, 진짜.
아, 재밌다!
많아. 아, 형님, 아이고, 형님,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죄송합니다. 많아, 이 친구. 아이고, 많아, 형님아. 자, 잡시다. 두루알.
네.
이쯤에서 밥굽남님의 리액션 도끼로 장작이라도 패.
아, 장작 패는 거 정도는 늘상 하는 건데, 뭐.
예, 할 수 있어요? 아, 그래?
장작 말고 맛상무를 <laughs> 팔고 싶다.
아, 근데 왜 자꾸 뽀뽀하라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아니 한번 해줘.
아, 그 남자끼리 뽀뽀하는 거는 원합니까?
원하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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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잖아.
원해요?
아, 원하잖아.
원해요?
아, 근데 우리 밥굽남이 또 이게 또 컨셉에 어긋나는 그런 것 같아서.
아니 근데
아니, 우리 피디님 보고 있는데 괜찮아요?
저도 PD니까요. <laughs> 같은 PD니까.
양쪽에 어깨 동무를 하고
아,
하고 이렇게 해달라고.
양쪽으로 해달라고. 네.
두루와.
참 참 참 담궈.
자, 이거 맨정신에는 못하고 딱 하나 딱
<laughs>
아, 나 도저히, 아이씨, 나 도저히 이거 맨정신에 안 되겠고, 아, 좀만 기다려봐.
묶고. 맨정신에는 못해. 아, 맨정신에는 이거 안 되니까 요건 이해해 주세요. 딱 한 잔 묶고. 여러분 이거 보면서 봤다 하지 마.
아, 이거 녹화 안 했죠?
오늘은
아니 봤다 하지 마. 영상 올릴
녹화를
아, 이거
거잖아.
하고 있어요.
녹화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 아, 이거는 편집해 주세요.
편집자가 예, 요거 잘라줘 진짜. 잡이다 이거.
잡니다, 이거!
한 잔 묶고 들어와 참참참.
담궈.
담고!
담가. 아무도 이제 섬뜩하면서 너무 좋네요. 와, 담그.
술 담그자는 얘기요. 예, 술 담그자는 얘기요.
두루와?
담궈.
형 괜찮습니까? 딥 괜찮아요?
아, 충치 걸려요.
와, 근데 왜 이렇게 따뜻해요?
뽀뽀 당할 때 여기 수세미가 있어. 수세미.
이 방송 장르가 뭔데요?
<laughs>
이게 지금
야생 브로맨스라고 해주세요.
장르.
<laughs> 야생 브로맨스. 아, 이 산채가 좀 탐나고 우리 굽남씨가 죄송한 얘기입니다.
네.
살짝 좀 날로 먹는 느낌이 있다. <laughs> 아니 왜냐면은 이 여기 분위기가 반이야.
예.
너무 이 컨셉을 잘 잡았다.
아, 예.
아, 부럽다. 너무 좋아.
아, 저 햇반 있어요?
참피디님께서는요?
유튜버에서 만난 첫 친구인데 멋있고 잘생겼고, 네, 그리고 자기 주관 있고, 전 주관 있는 사람 되게 좋아하거든요.
참피디 빼고는 없죠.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좀만 더 해봐요. 하나 더, 하나 더.
그리고
생각 안 나죠?
생각보다 입술이 촉촉했다.
<laughs> 물에 젖은 철수생이. 아, 과메기 먹방 해달라고요? 솔직히 저는 과메기보다는 메기를 더 좋아하는 것
송어 대가리.
그러니까.
예. 과메기 좋아하세요? 참피디님? 먹방 하시는 김치.
김치 없어요, 김치?
<laughs> 참피디님 정말 죄송한데 그지 같아요.
그러셔야 돼요? 그거 인정! 인정!
아닙니다.
해장 다 됐어. 아, 이 집 잘하네.
잘합니까?
예, 대리 하나만 불러주세요.
관종 아재들.
아벤져스 만들라 그래, 아벤져스.
네.
그럼 잡사만 오면 되는 거야? 잡사 뭐 하는지 아마 이 댓글 많이 달릴 거예요. 잡사만 있으면 딱이다고. 그죠?
아까 몇 개 있었어요. 아, 여보세요?
예, 형님.
지금 뭐 하십니까?
아, 방송 중이신가 보네, 형님.
아닙니다.
<laughs> 제가 또 존댓말 하시길래, 형님.
쏴, 쏴, 쏴!
누구, 참피디 형이에요?
<laughs> 너 대가리 박아라, 뒤로 박아라. 대가리 뒤로 박아라.
누구시지?
아니, 좀 연락 좀 하고 지내셔야죠.
대신 맛봐드리는, 야, 이 새끼야!
지난번에 우리 잡사님 그 참맛탱 그 촬영에 이어서 이번 편에 제가 이 홍천에 오셔갖고 이제 송어낚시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 때문에 참여를 해봤어요. 너무 재밌고 우리 왜 전화를 했냐면 이제 아벤져스 만들어야 된다고 이게 나왔는데
네. 아, 예.
잡사님만 이제 여기 오면 되는데 언제 오냐고.
예. 아유, 제가 뭐, 언제든 갈 수 있죠. <laughs>
그러니까 언제?
뭐, 아니, 형님, 뭐, 말씀드렸다시피, 뭐, 명절 후나 해가지고 한번 좀 오늘 간다고 했었잖아요, 형님.
아, 그렇게 오는 거 말고 그건 당연히 오는 거고.
일단은 그거는, 형님.
아, 알아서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 요거 아니, 뭐, 비밀스러운 얘기는 아니고요.
예. 아, 예.
일단은 미팅을 좀 하기로 했거든요.
아, 미팅 하기로 했어요.
아,
누구야? 어딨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그 불미스러운 얘기 아니에요. 아, 미안합니다.
난 무슨 뭐 사고 터진 줄 알았어.
<laughs>
예, 일단 그 인터뷰 먼저 하고, 그 다음 미팅 한번 하려고 하거든요.
예, 아무튼 뭐, 잡사님.
예, 형님.
사랑해도 될까요?
술을 덜 드셨네요, 형님. 술을 더 드시면 이거 사랑한다고 바로바로.
결혼은 미친 짓이야. 나는 그렇게 생각.
그렇게 생각해.
피디님 계시구나.
조만간에 잡사님 뵐 수 있는 거 얼마 안 남았죠?
예, 그렇죠, 형님.
그럼 이달 말에 뵙시다.
<laughs> 알겠습니다, 형님.
사랑해.
형님, 형님, 형님.
드가피라.
<laughs>
들어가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자, 들어보세요.
지금까지 애주가TV 참피디였고요.
야!
이 영상이 맘에
그러면
자,
녹화는 여기까지. <laughs> 아, 우리 아재들은요, 와이프가 무섭다기보다는 왠지 모르게 그래야 할 것만 같은.
받들고 살아야 돼.
예, 그래야 할 것만 같은.
왜냐면 우리가 잘못한 게 너무 많아. 아니, 딴 잘못이 아니라 너무
저는 안 했는데.
저도 안 했는데.
아이고, 이상한데. 형님,
수습이 안 된다.
약간 좀 약해요, 약간.
<laughs>
나는 우리 와이프 되게 늘 사랑하고.
저이씨. <laughs> 아니 우리 잡사님 만나봤어?
<coughs> 아, 그럼요.
그럼?
예.
그때 방송 같이 했지.
예.
구독을 오늘 눌러가지고 잘 몰라요.
나 봤.
깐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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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누이 시누이 깐족 깐족.
맛은 안 갑니다. <laughs>
동생들이 이렇게 장난쳐도 다 받아주시고.
이런 형님이 안 계시죠.
교회 다니시지만은 부처 멘탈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아 근데 나 나올 때마다 편집자분이 많이 힘드실 것 같아.
예.
한 10,000원 정도라도.
자막이 더럽게 많아.
그리고 <laughs> 영상이 지저분해.
아, 진짜. <laughs> 아니.
맛상무님 이불킥 각이라는데 내가 지금 약간
아 형님 원래 워낙 젠틀한 이미지가 있으시니까.
잠깐만, 이 방송 안 남기면 안 돼?
아 근데 저는 괜찮은 게.
요거는 저는 남길 겁니다.
아 저.
여기 와보니까 홍천은 대전보다 춥고 동탄보다 춥잖아.
네, 그렇죠.
본인을 위해서도 하지만 너무 재밌게 잘하시잖아요. 이 상체는 따뜻한데 하체는 얼었어.
저는 밑에가 없다고 생각해요. 때문에.
밑에 손절?
아, 예, 오래됐죠.
원래 손절한 지 오래됐잖아. 묶었어요? 지졌어요?
그래요?
예.
<laughs> 지셨어요?
아니요. 아, 이제 저로 왔습니까?
거의 유일해요. 이런 감성, 이런 느낌 뽑아내기가 사실 쉽지 않은데 너무 좋아 여기.
아, 하실 수 있는 분 많고요. 앞으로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예전에 이제 참피디님을 이렇게 비슷한 컨텐츠를 많이 했었어요. 하다가 이제 그 당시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참피디님께서 본인이 하고 있는 거 많이 했으면 좋겠다. 근데 참피디님 방송을 가서 많이 들어보면은 또 형님 얘기를 많이 해요. 예.
우리 동생 또 항상 내 얘기해주고 그러지.
예. 처음에 그렇게 했다. 너무 힘을 많이 얻고 해야 되겠다. 해도 되겠다.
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준 사람이잖아.
희망을 보여줘요.
그게 중요한 거야.
시작을 할 수 있게끔 첫 번째 사례가 되셨다라고 봐도 되거든요.
감사합니다.
예, 진짜 저도 저 한 3년 전에 처음에 막, 아니 저도 그 첫 댓글을 제가 달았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 말씀해 주신 감사합니다. 예.
제가 안 달아, 저 아닙니다.
야, 너니?
저 아닙니다.
<laughs> 너니? 어색해가 너니?
쩝쩝 좀 대지 마 그랬구나.
아.
자, 이거 이제 칼솥이라고 하는 건데 칼솥이 다 됐어요.
칼솥이다.
예, 구운파. 어짜.
지금까지 형님이 피꺼솥 하셨는데 굽남님 사랑, 우리 신랑은 참피디님 사랑한다고.
그렇지. 나는 안 사랑하냐? 난 안 사랑하냐? 난 사랑해주면 안 되냐?
아우 웃으면 안 되죠. 이게 뭐 누가 그렇고 누가 그렇고가 아니라 그냥 구독은 공짜잖아요. 그래서 예.
와, 이 와중에 잡사 우리 동생, 이 와중에 아무도 구독 안 눌렀으면 안 눌러도 되나요?
야, 사잡사. 아, 냉정하다.
와, 우리 잡사 역시 우리 동생입니다.
멋져.
멋있죠?
오, 4를 굉장히 많이 찾는데?
외모만큼이나 아, 사 많죠. 사 많아요.
이게 4가 뭔지 알아요? 4, 4, 4 이거예요.
예.
<laughs> 쏴, 쏴,
서서 서.
사, 사, 사.
쏴. 우리 사장님, 사모님들 쏴, 쏴, 쏴.
사, 사, 사.
네.
딱 먹고 고개 흔들어 줘야 돼.
아, 우리 잡사 흐뭇해하네. 흐뭇해.
흐무다나.
동생 생일 축하해.
흐무다나. <laughs> 네.
육주비들이 너무 좋으시다. 예.
레스팅이 잘 된 상태죠 지금.
레스팅이 잘 돼가지고.
꽉 가다 놓은 거죠.
그렇지.
예.
아, 진짜 너무 좋다.
아주 잘하시는 거죠.
예.
멋있고 우리 팬분들 대단하시고
네.
자, 오늘 우리 밥굽남님 산채 와가지고 너무 즐거웠어요. 제가 올해 들어서 가장 즐겁고 많이 다운돼 있었는데 너무 즐거워요. 다시 여기서 에너지 받고 가는 것 같아. 너무 감사했고 너무 즐거웠고 너무 맛있었고.
네.
아, 그냥 오늘은 최고입니다.
늘 좋고요. 저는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동감할 수 있는 얘기를 할 수 있는 친구가 있어서 너무 좋죠. 더 잘 됐으면 좋겠고 저번에 와가지고도 산채 와서 산채로 갔는데 이번에 와서도 살아서 돌아갑니다. 고맙습니다.
아, 좋다.
너무 마무리를 짓는 얘기를 하면 다음이 없을 것 같아요.
내일 또 하잖아.
우리는 이런 깊은 얘기를 할 필요가 없는 게 내일 또 하고 내일 또 하고 내일 또 해요.
<laughs> 내일 또 하잖아. 내일 또 하고.
이 사람은 또 점심에 하고 저녁에 하고, 그러니까 뭘 마무리를 뭐 감동적이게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
하루에 두 번 하고.
저는 지금 현재 이 자리가 너무 무한한 영광의 자리예요. 진짜. 그래서 유튜브 제가 하겠다고 했을 때 이 우산 같은 이 두 분을 양옆에 끼고 이렇게 방송을 진행을 하고, 그것뿐만 아니고 제 채널 방송을 켰다는 자체가 너무 감개무량하고 소원 성취 다 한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 모든 게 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시청자, 우리 유튜브들 덕분입니다. 이제 지금 이제까지 이제 우리 친구로서 개인적 소통하면서 너무 좋고, 요번에 두 번째 뵙는 거지만 존경하는 이제 형님으로서, 아, 그 잠깐이었죠.
그때는 잠깐 받고, 예, 오늘 제대로, 예.
예, 그게 크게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없었지만 저는 정말 너무 이제 형님으로 모시고 싶습니다. 그래갖고요.
감사합니다.
지금 너무 그냥 미쳤어요. 그냥
아, 나, 네, 마지막으로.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한잔하고, 예, 한잔.
미쳤습니다, 진짜. 사랑하는 유튜브들 덕분입니다. 고맙습니다.
뭐 나만 쓰레기야 뭐야?
아니.
<laughs>
<laughs> 자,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 구호를 뭐
사랑합니다.
내일 봐요.
할까? 감사합니다. 마지막 구호 뭐 할까?
자, 밥굽남 4월에 100만 종목 많이 응모해 주시고요.
아, 또 진짜.
상무 형님도 같이, 예, 우리 100, 100, 100, 300만 가자!
예. 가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이거 얼음을 삼킨 거.
아, 감사합니다.